안 매워?
네.
매워 안 매워?
네, 안 매워요.
근데 혀를 계속 멜름거려?
혀를 왜 낼름거려? 솔직하게 말해봐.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하게. 매워요 안 매워요?
안 매워요.
와.
진짜? 그럼 한 번 더 먹을래요?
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누가 먼저였다고. 내가 진짜였지. 누가 먼저인지 생각해봐. 진짜. 이 사람이 엄마 사랑하는 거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니, 내가 졌다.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엄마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 한다고 했는데 소리가 먼저 났어. 엄마.
응.
거북이 변신!
거북이 변신!
난 상어 변신!
상어 변신!
상어 변신!
당신아, 내가 진짜 왔어. 거북이 출동! 상어, 우리 달리기 시합할까? 상어.
여기 어디예요?
5, 5, 2. 네.
바다 소리 질러!
바로 질러!
Yeah!
야!
Baby!
아비!
동영상인데?
웽!
예!
예,
하!
영상.
아, 오늘 청산도 1박 2일 여행을 마치고 지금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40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 패밀리,
배불리?
예, 패밀리 여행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배불리?
네, 먼저 집사 1부터.
진짜 1부터
다음에 또 오고 싶다. 다음에 또 오자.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그 다음에 작은 어르신 윤주원 씨.
삐.
작은 어르신 오늘 여행, 어제 오늘 여행 어땠습니까?
조금 좋았지만 너무 좋았어요.
예, 조금 좋았지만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아, 바다로 가는 건 조금 미끄러웠지만 너무 좋았어요.
그렇구나. 바다 가는 게 너무 좋았구나. 우리 최고 어르신 윤소리 씨 어떤 게 <laughs> 역시 최고 어르신은 어떤 게 좋았습니까?
<laughs> 에이, 자고 있는데.
소리야, 뭐가 좋았어? 응? 뭐가 제일 좋았어?
아, 이제 소리 아가 한다.
엄마가 제일 좋았어? 음.
아, 네, 엄마가 좋은 걸로 훈훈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여행 차도 없고 가는 곳마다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풍경 좋고 음식 좋고 모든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빠도.
다음에도 청산도 꼭 다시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소리 안녕. 주원이 안녕.
바이바이.
안녕.